안녕하세요. 저는 SBS 스포츠 전문기자 권종호라고 합니다. 1991년 SBS에 입사해서요, 지금까지 전문기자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동안 각종 동하계 올림픽, 그다음에 월드컵을 현장에서 취재를 했고요. 농구, 배구, 야구, 축구 등 거의 모든 종목을 취재를 했고, 그다음에 문화체육관광부, 대한체육회 등을 출입하면서요, 우리나라 스포츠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심층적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생각을 뒤집어라. 세계 스포츠사를 바꾼 역발상들에 대해서 말할까 합니다. 역발상, 발상을 뒤집는다는 뜻이죠. 정말 보는 사람들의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역발상들이 많았는데요. 그중에서 몇 가지 대표적인 사례만 뽑아봤습니다. 역발상의 첫 번째 사례는 제1회 근대올림픽이 열린 1896년 아테네 대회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때나 지금이나 육상 남자 100m 결승전은요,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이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람을 가르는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결승에 오른 선수가 5명입니다. 요즘은 한 8명 오르죠. 근데 그 한 선수만 좀 특이한 자세를 취했습니다. 요즘 육상 100m, 200m 달리는 선수들 처음에 어떻게 하죠? 땅바닥에 두 손을 딱 짚고 엉덩이를 치켜 올리는 자세를 하죠. 근데 그때는 딱 한 명만 그 자세를 취했어요. 이렇게 완전히 서서 뛰는 선수가 있고, 약간 이렇게 엉거주춤 이렇게 하는 선수도 있고요. 이 다양했습니다, 자세가. 근데 한 선수, 미국 보스턴에서 온 젊은 선수 토마스 버크 선수만 두 손을 이렇게 땅에 짚고 엉덩이를 치켜 올렸습니다. 그때 보는 사람도 그렇고요, 심판들도 다 웃음을 참지 못했다고 해요. 아, 저게 뭐냐, 저게 뭐 이상한, 그죠? 이 올림픽이라는 이 성스러운 무대에서 저게 이상한, 그죠? 자세를 취해도 되는 거냐, 이렇게 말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 자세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원래는 예선에서도 이 선수가 이렇게 출발해갖고 11초 8, 결승에서는 12초 0 플랫, 12초 플랫으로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깜짝 놀란 거죠. 이 선수가 굉장히 무명이었거든요. 전혀 뜻밖의 선수가 100m에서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깜짝 금메달을 따냈고요. 400m에서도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그래서 이 대회 2관왕에 올랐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 토마스 버크의 이 자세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어요. 야, 저 자세가 도대체 뭐냐. 근데 이게 이 선수가 이거를 만들어낸 원조는 아닙니다. 사실은 이 선수가 이런 자세가 있다는 걸 어디서 들은 거예요. 이게 이제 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호주의 그 바비 맥도날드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가 이거를 만들어냈다는 설이 있는데, 호주 그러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캥거루 아니겠습니까? 캥거루가 이렇게 뛰는 자세에서 이 크라우칭 스타트를 개발했다는 설이 있고요. 아니다. 예일대학의 셰릴이라는 선수가 자기가 넘어진 다음에 일어나면서 하는 동작에서 이제 갑자기 이제 머리에 기발한 발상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아, 이게 넘어졌다가 이렇게 몸을 튀면서, 그죠? 솟구쳐 나갈 때 이런 자세를 하면 더 빠를 거 아닌가 해가지고 이렇게 자세를 취했다는 설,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토마스 버크가 이걸 만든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게 나왔다는 얘기를 자기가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본 겁니다. 왜냐면 일반적인 기록으로 이렇게 좋은 기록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니까 기록이 굉장히 늘었어요. 이 선수가 이런 자세로 뛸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자기만의 비밀을 간직한 채 아테네에 와서 결국 금메달을 두 개나 따냈는데, 자, 이게 이렇게 되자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았고요. 이게 결국은 운동 역학적으로나 이게 공학적으로나 이 자세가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는 자세라는 게 나중에 증명이 됐어요. 특히 단거리에서는 뭡니까? 스타트가 생명이죠. 초반 스피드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을 짚고 엉덩이를 올린 다음에 스타트하는 자세, 이걸 이제 크라우칭 스타트로 하는데, 이 자세가 가장 빠른 자세라는 것이 증명이 되면서 그로부터 전 세계 모든 육상 선수는 다 이렇게 뛰죠. 이렇게 안 뛰는 선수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이 역발상의 이제 두 번째는요, 이건 많이들 아마 얘기해 보셨거나 들었을 거예요. 높이뛰기. 요즘 우상혁 선수 때문에 이제 높이뛰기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높이뛰기에서 정말 역발상의 대표적 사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1968년 멕시코시티 올림픽. 이 높이뛰기는요, 어떻게 뛰든 방법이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뛰든 옆으로 뛰든 뒤로 뛰든 뭐 그죠? 별의별 방법, 뭐 가위뛰기를 하든 그죠? 개구리 점프를 하든 뭐 아무 상관이 없어요. 발을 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을 쓰다가 이제 딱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인 이제 높이뛰기의 방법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는 가위뛰기. 가위뛰기는요, 두 다리를 이렇게 걸터 앉듯이 이렇게 뛰는 가위자 모양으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솟구쳐 올라가고 두 다리를 가위자 모양에서 걸터 앉듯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걸 이제 가위뛰기를 하는데, 가위뛰기보다 더 좋은 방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유행했어요. 이 자세가 바로 belly roll over라는 겁니다. 벨리가 롤, 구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발을 넘어갈 때 배가 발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솟구쳐가지고 그다음에 떨어지는 거예요. 배가 발을 구르듯이 넘는다 해서 belly roll over라 그러는데, 이 방법이 수십 년 동안 거의 정석처럼 알려져 왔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다 뛰었거든요. 1968년에 미국에서 온 딕 포스베리라는 선수가요, 처음으로 뒤로 뛰었습니다. 지금 우상혁 선수하고 모든 선수들이 뛰는 것처럼 뒤로 뛴 거예요. 우리말로는 배면뛰기, 영어로는 이 포스베리 선수의 이름을 따서 포스베리 flop이라고 합니다. 이걸 처음 뛰니까 다들 놀란 거예요. 어? 저렇게 뒤로도 뛰네? 근데 이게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 포스베리 선수는 가위뛰기, belly roll over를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기록이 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배면뛰기를 시도하겠다고 하니까 코치가 처음부터 말렸어요. 야, 두 가지 방법으로도 안 되는데 그 뒤로 뛴다는 게 말이 되느냐, 기록이 나오느냐, 뒤로 뛰는 게. 그런데 실제 해본 결과 기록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포스베리 선수가 이 배면뛰기를 갖고 있다는 걸 아무도 몰랐습니다. 당시 이제 소련 선수하고 다른 동구권 선수들이 우승 후보였는데 경기에서 딱 대결을 했을 때 2m 24cm로 당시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면서 포스베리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이제 육상계가 깜짝 놀랐죠. 야, 저 뒤로 뛰는 게 뭐냐. 그로부터 이제 스포츠 과학 전문가들이 연구를 했어요. Dynamics, 운동 역학을 연구를 했는데 뒤로 뛰는 게 가장 기록을 내는 좋은 방법이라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그 뒤로부터 지금 한 1000명이 뛰면 한두 명 빼놓고는 다 이게 이 방법을 씁니다. 그게 벌써 50년이 넘었거든요. 60년 됐습니다. 999명은 뒤로 뜁니다. 이게 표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과학계에서 배울 때 코페르니쿠스라고 들어보셨죠? 그만큼 이게 세계사적 대전환처럼 육상계의 혁명인 거예요. 한마디로 역발상의 이게 아이콘이 돼버린 겁니다. 왜 그러냐면 발상을 바꿨는데 금메달을 땄잖아요. 그 다음에 뭐야? 이게 표준이 됐잖아요. 전 세계가 지금도 다 따라하고 있잖아요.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은 없거든요. 이게 이제 역발상의 대표적 사례가 바로 이 딕 포스베리의 1968년 올림픽에서 나온 배면뛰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역발상 중에 하나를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요, 꽃 중에 하나인 스키 점프입니다. 제가 스키 점프 1998년 일본 나가노 동계올림픽 때 실제로는 처음 봤습니다. 야, 정말 장관입니다. 그 엄청나게 1m 이상 쌓은 눈이 산에 쌓였는데 거기서 이 스키 점프 딱 날아서 130, 40m를 날아가는 거거든요. 실제로 보면 중계화면에서 느낄 수 없는 스릴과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 때 취재부장으로서 현지에 가가지고요, 그 스키 점프 센터, 저는 위로 여러 번 올라갔어요. 위에서 한번 보시면요, 진짜 아찔해. 선수들 그 내려오는 그 장면에서 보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찔할 정도로 굉장히 높이 있거든요. 이 스키 점프가 굉장히 장관을 이루는데 옛날에는 스키 점프 선수들이 전부 다 뛸 때 이 날 있잖아요. 스키 날. 긴 스키 날의 모양이 11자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11자형으로 다 뛰었어요. 근데 1980년대 후반 스웨덴의 얀 보클레프 선수가요, 처음으로 국제대회에서 월드컵에서 이 두 날이 V자 모양을 뛴 거예요. 이렇게 팀 날이. 그래서 다른 선수들이 봤을 때 저게 뭐야? V자 저게 뭐냐? 처음 본데? 그다음 심판들은 벌점을 줬다고 그래요. 그 자세가 이상하다고. V자로. 이 선수가 그전에는 성적을 못 올리다가 1908, 89 시즌에 월드컵에서 4번이나 우승했어요. 그 기록도 거의 10% 이상 더 뛰었어요. 예를 들어 그 전에 100m 뛰었으면 110m가 날아갑니다. 기록이 굉장히 향상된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또 다른 나라에서도 연구에 들어갔어요. 야, 저 V자로 한번 뛰어볼까? V자로 뛰니까 실제로 기록이 다들 좋아졌어요. 그 뒤로부터 지금 30년이 넘었는데 다 V자로 뜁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V자로 할 때 양력이라 그러죠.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딱 이렇게 take off, 이루갈 때 그 받는 힘, 양력이 10에서 20%가 증가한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11자로 뛰는 선수는 아무도 없어요. V자로 뜁니다. 이것도 이제 역발상 중에 이 선수도 생각을 바꿔본 거죠. 11자로 뛰니까 기록이 안 나아지니까 한번 야, V자로 한번 뛰어볼까? 했는데 적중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건 이제 역발상 중에 또 하나가 미국 프로농구 NBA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잘 아시죠? 지금 뭐 미국 프로농구 슈퍼스타 아니겠습니까? 뭐 세계적인 최고의 스타 르브론 제임스가 지난해 2월에 미 프로농구 최다 득점 기록을 깼습니다. 그 깨기 전까지, 그 전에 NBA 역대 최다 득점 기록을 갖고 있던 선수가 바로 카림 압둘 자바라는 선수예요. 역사상 최고의 센터라고 불리는 선수인데 이 선수의 키가 2m 18cm. 얼마나 유명했냐면 고등학교 때 천하무적이었습니다. 어떤 선수가 이 선수를 막지 못했어요. 이 선수가 명문 UCLA 입학을 합니다. 그때 당시 미국 규정은 1학년은 대회에 나오질 못해요. 출전을 못합니다. 2학년 때부터 나오게 되는데 카림 압둘 자바가 2학년 때 딱 나오니까요, 이 선수를 막기는 역부족입니다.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공을 잡자마자 덩크를 때리고 2m 18cm의 팔도 무지하게 깁니다. 이 선수를 못 막고 그냥 UCLA가 매일 우승을 하니까 NCAA라고요, 전미 대학 스포츠 협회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황당한 규정을 만듭니다. 덩크슛을 금지를 했어요. 이게 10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덩크슛. 명분은 이랬어요. 너도 나도 덩크슛 한다 하니까 선수끼리 부상이 많다. 그래서 덩크슛 하면 안 된다, 대학 선수들은. 그래서 덩크슛 금지 규정을 만들어요. 사실 누가 봐도 이거는 카림 압둘 자바 한 명을 겨냥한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덩크슛을 못하게 된 거예요. 이 대단한 센터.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주 득점원이 무기가 이제 사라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통 선수 같으면 낙담하고 실망할 것 같은데 이 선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생각을 또 바꿨어요. 아, 덩크슛을 못하게 한다? 그럼 뭐 다른 걸 하나 개발해 볼까? 그래서 나온 게 그 유명한 sky hook슛입니다. 훅슛은 그 전에도 있었어요. 이 선수의 훅슛은 별명이 sky hook슛. 왜 그러냐면 2m 18cm가 팔이 굉장히 길다 그러지 않습니까? 팔만 뻗으면 3m가 넘어요. 점프를 하죠. 점프가 하면 한 3m 5, 60 이상. 거기서 또 공을 띄어요. 근데 이 포물선을 엄청 거의 U자 포물선을, 그러니까 상대가 슛 block이 되질 않아요. 슛 block 하면 4m 이상 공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건 인간이 <laughs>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농구 규정 잘 아시죠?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오는 볼은 못 건드립니다. 올라갈 때는 건들 수 있는데 블록이 되는데 올라가다 내려올 때 건드리면 그냥 득점으로 인정이 돼요.
그러니까 그 긴팔을 이용해서 스카이 훅슛을 하는데 이거는 백발백중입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만약 막을 수가 있다면 키가 3m가 넘는 선수가 있으면 혹시 모를까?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이 선수는 르브론 제임스한테 지난해 그 기록이 깨지기 전까지 무려 NBA에서요 38,387점. 어마어마하죠? 38,387점. 그 전에 뭐 LA 레이커스 선수로서 뭐 많은 우승을 시켰고요. 뭐 MVP도 뭐 무수하게 받았어요. 전설적인 센터입니다. 그래서 2016년에 그 미국에서는 대통령이 주는 자유의 메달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상이에요. 우리 같으면 최고의 훈장쯤 되는데 자유의 메달 시상식에 누구를 불렀느냐? 마이클 조던, 카림 압둘 자바, 빌 게이츠, 그 다음에 영화배우 로버트 드니로, 톰 행크스 이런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상을 줄 때 카림 압둘 자바도 자유의 메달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 그 신화적인 선수로 보는 선수인데요. 이 선수의 그 교훈은 바로 뭐냐? 덩크슛이 금지되니까 자기는 또 새로운 걸 개발한 거예요. 스카이 훅슛. 근데 사실 스카이 훅슛 때문에 20년 이상 이 카림 압둘 자바가 전성기를 누린 겁니다. 완전히 역발상의 승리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또 역발상의 승리 중에 한 명이요. 혹시 파넨카 킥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파넨카 킥. 그 축구에서 페널티킥이나 승부차기 할 때 보면 어떤 선수 갑자기 그냥 천천히 가운데로 차는 선수들 보셨을 거예요. 가운데로. 그걸 처음 만드는 원조가 이 바로 체코의 안토닌 파넨카 선수입니다. 이게 언제 나왔느냐? 1976년 유럽 축구 선수권 체코하고 당시 서독이 결승에서 맞붙었습니다. 근데 승부차기에 들어갔어요. 전후반 내내 승부를 못 가리고 승부차기 들어갔는데 마지막에 나온 선수가 바로 체코의 파넨카 선수인데요. 이 선수가 어떻게 찼냐면 아주 천천히 가운데로 찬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골키퍼가 누구냐면 서독의 제프 마이어라고 당시 세계 최고의 골키퍼였습니다. 1974년 서독이 월드컵 우승할 때 우승컵을 들어올린 사람이에요. 대단한 골키퍼입니다. 근데 가운데 찰지는 아무도 몰랐죠. 그래서 파넨카가 성공을 시키면서 상대를 농락하고 우승컵을 차지했습니다. 정말 체코로서는 막 열광의 도가니를 이뤘죠. 그러면 이 파넨카라는 선수는 잡으세요. 생각을 해봅시다. 아시안컵에서 예를 들어 한국과 일본이 결승에서 붙었어요. 마지막에 손흥민 선수가 나왔는데 승부차기입니다. 이게 넣으면 우리가 우승하는 거예요. 근데 가운데로 천천히 찰 수 있을까요? 그러다가 골키퍼를 안 <laughs> 움직이면 그냥 그대로 받는 겁니다. 이게 웬 떡이냐면서 그냥 받아요. 그렇죠. <laughs> 가운데로 천천히 그대로 골키퍼가 안 움직이면 그대로 잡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졌다고 한번 <laughs> 쳐보세요. 난리가 날 겁니다. 그 온갖 비난을 어떻게 감수할 것이며. 근데 이 파넨카 선수는 그걸 해냈습니다. 근데 이걸 왜 했냐? 사실은 2년 전부터 준비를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선수가 자기 소속팀, 프로팀에 있을 때 골키퍼랑 내기를 했다고 해요. 맥주 내기를 한 겁니다. 자, 이게 해가지고 누가 이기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맥주를 얻어먹는 거예요. 그 내기를 하면서 이 파넨카가 승부차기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근데 보면 뭘 생각했느냐면 어떤 골키퍼라도 승부차기 볼 공 차는 순간 다 움직이게 돼 있어요. 왼쪽으로 움직이든 오른쪽으로 움직이든. 공 차는 거 보고 움직이는 골키퍼는 없습니다. 왜 없느냐? 사실 어떤 사람도 유능한 골키퍼라도요, 공 날라오는 속도와 몸 날리는 속도가 완전히 다르고 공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하는 순간에 골키퍼가 보시면 한쪽을 판단을 하죠. 몸을 날립니다. 그래서 막아내는 거거든요. 그 막아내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선수의 평소 데이터도 있고 그 찰 때 발 움직임을 보고 왼쪽 오른쪽 결정하는 것도 있고 골키퍼마다 좀 다릅니다. 아무튼 움직입니다. 근데 이 파넨카는 이걸 역이용하기로 한 거예요. 아, 차는 순간 가운데로 차면 들어갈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이거를 <laughs> 리그에서 한 두 번 써먹었다고 해요. 실제로. 근데 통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자주 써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 저 선수는 저 킥을 차는구나 해갖고 알려주면 안 되니까 한동안 숨기고 있었어요. 근데 야, 큰 대회에서 내가 이걸 딱 한 번만 쓰겠다. 그 전에 또 안 썼어요. 딱 벼르고 별렀는데 그게 마침 찬스가 온 게 파넨카 선수 차기 전에 서독 선수가 실축을 했어요. 이제 찬스가 온 거예요. 내가 넣으면 우승이니까. 그래서 찬 겁니다. 그래서 이 파넨카 선수가 그걸 하면서 결국 그거를 유럽 선수권 우승을 이끌면서 이 파넨카 킥이 알려졌고, 자, 이거 2006년 독일 월드컵 때요, 프랑스하고 이탈리아가 결승에서 붙었는데 프랑스의 지네딘 지단 선수가요, 승부차기는 아니고 경기 90분 내에 그 페널티킥을 이 파넨카 킥을 찼어. 넣었습니다. 대단한 배짱이에요. 야, 그거 월드컵 결승전에서 이거 파넨카 킥을 찬다? 웬만한 배짱과 용기 없으면 불가능한데 차 넣었습니다. 이게 이제 파넨카 킥이 또 하나의 역발상 사례로 꼽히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한 가지 방법으로 해가지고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다른 방법, 생각을 바꿔가지고 시도를 해가지고 성공할 때가 있습니다. 그 생각을 바꾸는 자체가 역발상이거든요. 그래서 역발상은 유쾌한 반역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역발상을 했을 때는 욕도 먹고요. 어떤 때는 야, 저 사람 미쳤다는 소리를 많이 해요. 근데 그 나중에 이제 세월이 흐르면요, 모두 다 그 미쳤다고 하는 그 사람을 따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역발상의 위대한 힘입니다.